자, 드디어 이제 네 번째 여러 가지 방정식 단원 들어왔는데 여기 첫 번째 보니까 삼, 사차, 삼 차 방정식, 사 차 방정식 이런 표현들이 있지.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이 차 방정식 했던 거랑 거의 내용이 거의 비슷해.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이면은 이 식이 x에 관련된 몇 차식이다 이런 얘기야. 그치? x에 관련된 삼 차식으로 되어 있을 때가 삼 차 방정식. 그 다음에 x에 관련된 그 식이 사 차식으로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사 차 방정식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삼 차 방정식도 근 구하면 근이 보통 몇 개 나올까? 세 개. 사 차 방정식은 엑스 사 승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니까 얘는 보통 근이 네 개 나오고 이러거든. 자, 그러면 그 근들을 어떻게 찾을 거냐면 이 차 방정식하고 되게 비슷해. 이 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이제 근 구할 때 근의 공식도 있지만 근의 공식도 있지만 우리가 보통은 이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잖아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은 영을 영, 어, 이엑스, 어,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은 영이다. 뭐 이런 식이 있다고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어, 인수분해라는 걸 통해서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일은 영이다. 그럼 두 개 곱해서 영이니까 얘가 영이던지 또는 이 녀석이 영이 된다. 이렇게 되면서 x가 삼 또는 x가 삼 또는 x는 뭐다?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해서 이 차 방정식을 풀었지. 그치? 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야. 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그 식을 삼 차 방정식이 있으면 그 삼 차 방정식도 인수분해를 해야 돼. 인수분해. 인수분해를 해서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는 영이다. 딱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. 그럼 곱해서 세 개가 곱해서 영이니까 얘가 영, 얘가 영, 얘가 영이다. 이렇게 풀어줘야 되거든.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은 이렇게 인수분해하는데 삼 차 방정식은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를 할 것이냐 이런 거야. 어떤 게 좋으냐면 삼 차나 사 차나 뭐를 이용하냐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조립제법, 음, 조립제법으로 우리가 어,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. 조립제법으로 인수정리라는 걸 해서 문제를 푸는데 일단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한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거든. 자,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줄게. 예를. 예를 들어서 삼 차 방정식 뭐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팔은 영. 자, 이 방정식을 풀어라 그럴 때 조립제법을 쓰는 거야. 일, 마사, 영, 팔.
자, 조립제법을 쓰되 여기가 나머지가 영이 되는, 영이 되게끔 하는 이 녀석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한 핵심이거든. 여기 뭘 넣어야 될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야. 자, 어떻게 하냐면 원래 이제 공식상으로는 이 최고차항, 최고차항의 계수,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 중분의 상수항의 약수 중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나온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. 근데 거의 대부분 해보면 뭐 일이나 마이너스 일, 이나 마이너스 이, 삼이나 마이너스 삼 이런 애들 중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하나가 걸리더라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래, 이런 거 이용해서 하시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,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. 자, 보통 일이나 마이너스 일은 그 계수들 얘네들 다 더했을 때 영 될 때 그러거든. 근데 얘네들은 그냥 더해도 그러고 뭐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해도 영 될 리는 없을 것 같아. 그치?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를 넣어보는 거야. 이. 그러면 일 곱해서 쓰니까 이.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이. 어, 될 것 같다. 그치? 마사. 내려오니까 마사. 어, 됐다, 됐다. 그치? 곱해서 쓰니까 마팔하면서 영이 딱 나오죠. 자, 그리고 나서 물론 뭐 또 조립제법을 쓸 수 있겠지만 이게 일 차식이니까 이 몫은 이 차식이지. 그치? 그러면 니네들이 얘를 정리를 해보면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, 안 되는지 딱 알 수 있다. 그래서 요 녀석을 일단 인수분해를 해버리면 이걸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여기 쓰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사는 영 이렇게 풀릴 거 아니야. 그러면 근은 어떻게 푼다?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다 풀 거야. 이거 딱 봐도 뭐가 안 되게 생겼어. 인수분해가 안 되게 생겼지. 그러면 이 차식이 인수분해 안 되면 우리가 무슨 공식을 써? 그치. 근의 공식을 써서 나머지 x값들을 구해주는 거야. 그러면 앞에 거는 x는 이가 하나 나올 거고 뒤에 거는 x는 근의 공식 쓰니까 뭐 이에이분의 짝수 근의 공식 쓰셔도 되죠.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여기가 십육 이렇게 될 거니까 이분의 이 뿔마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잖아. 그래서 x는 일 뿔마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음. 짝수 근의 공식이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요거 근의 일반 근의 공식 계산해서 약분하는 걸로 해. 괜히 막 이것저것 외워서 헷갈려 하지 말고. 알겠지? 그래서 삼 차식은 요렇게 조립제법 써가지고 영 되는 거 찾고 이 차식에서 스탑해서 여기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던지 근의 공식 쓰던지 하자고. 자, 그러면 사 차 방정식도 한번 해볼까? 사 차 방정식도.
무슨 얘긴지는 알겠지, 그치? 조립제법 써가지고 인수분해 하는 거야. 인수분해 단원에서 얘만큼 중요한 것도 없거든. 자, 이제 사 차 방정식도 한번 해볼 거야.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할까? 음, 플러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이렇게 되지. 자, 일, 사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육, 마이너스 십이. 자, 조립제법으로 해서 영 되는 거 찾을 거야. 아까 선생님이 일이나 마이너스 일, 이나 마이너스 이, 삼이나 삼에서 하라 그랬잖아. 그치? 요거 다 더하면 아, 영은 안 될 것 같은데. 그치? 영은 안 되잖아. 근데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일 한번 가는 거야. 일은 안 된다는 얘기잖아. 그치? 다 더해서 영 돼야 일인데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보는 거야. 잘하면 영 될 것 같거든. 일 곱해서 쓰니까 마이너스 일, 삼 곱해서 쓰니까 마삼, 내려오니까 마사, 곱해서 올라가니까 플러스 사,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십이. 그렇지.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그럼 영 되지. 자, 그 다음은 또 뭘로 갈까? 지금은 다 더해도 영 안 되게 생겼어. 그치? 뭐 마이너스 넣어도 안 될 것 같아. 그럼 그 다음에는 뭐 이 같은 거 해보는 거야. 이 될까? 이, 일, 이, 오, 오, 될 것 같아. 십, <laughs> 육, 곱해서 쓰니까 십이 해서 영 이렇게 되죠. 그치? 자, 그러면 지금 이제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영이고 이 넣어도 영 되는 거를 알았으니까, 알았으니까 인수분해가, 자, 선생님 옆에다 이쪽으로 쓸게요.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일 곱하기, 그치? 이 넣어서 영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이 곱하기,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몫인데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잖아. 그치? 얘는 영 이렇게 풀을 거야. 자, 아까 선생님은 무슨 말 하는 거야? 요런 거 지금 보니까 딱 봐도 뭐 되게 생겼어? 인수분해 되게 생겼잖아. 그치? 그럼 인수분해 하자고. 여기서 x 플러스 이, 그치? x 플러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 되게 생겼잖아. 그치? 이렇게. 굳이 여기서 또 영 되는 뭔가 찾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똑똑하니까 되잖아. 그쵸? 그러므로 땡땡땡 x근은 마이너스 일, 또 여기 이 걸리고 마이너스 이 걸리고 마이너스 삼 요렇게 네 개가 답이다. 이렇게 얘기할 거라는 거지. 조립제법 이용해서 나머지가 영이 되는 이 값들을 찾아서 잘 인수분해 하도록 합니다. <laughs> 자, 연습 조금만 하면 금방 되니까 너무 지치지 말고 천천히 따라오세요.
자, 그 다음 이제 뒤에 보면 이제 공통 부분이 있는 사 차 방정식은 어떻게 할 거냐? 우리 공통 부분이 있으면 뭐해? 그치. 아, 똑똑하다. 치환을 하지. 치환. 치환한 후 인수분해하자. 이렇게 돼 있어. 자, 예를 들어줄게요, 선생님이. 자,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. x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빼기 사엑스 빼기 삼 이런 식이 있는 거야. 지금 잘 보니까 여기 가운데 식이 뭔가 묶어줄 수 있는 거가 됐지, 그치? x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전체 제곱, 그 다음에 여기 뒤에를 요만큼, 요렇게만큼을 마이너스 이 쓰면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묶자라는 거야. 빼기 삼은 영. 음. 그러고 나면 여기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얘네들이 똑같으니까 저만큼을 치환하자라는 거지. x제곱 플러스 이엑스만큼을 뭐 t로 이렇게 치환할까? 음. 자, t로 바꾸면 이 식이 t제곱 마이너스 이티, 그치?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? 얘는 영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딱 보니까 어떻게 돼? 인수분해하기 되게 좋은 식이 됐지, 그치? 그러면 t 마이너스 삼, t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잡아주고 t를 원래대로 돌려줘야 돼. 원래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였잖아. 요걸 돌려주는 거야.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우리 저거 둘 다 인수분해 되는 거 눈에 보이지? 앞에 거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일. 뒤에 것도, 어, 뒤에 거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네. 그치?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죠. 그러므로 다 뭐라고 쓰면 돼? 얘 영 되는 거 x는 마삼 또는 x는 얼마? 일 또는 x는 몇 있어? 마이너스 일. 중근으로 마이너스 일 있지, 그치? 이런 식으로 문제 푼다는 거야. 공통 부분이 있을 때는 이렇게 t로 치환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 거 저렇게 x 네 제곱 플러스 이렇게 모 x제곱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식을 복 이 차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. 이거 우리가 이 차 함수에서도, 아, 이 차 인수분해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었어. 인수분해할 때 굉장히 많이 좀 강조를 했던 것들이거든. 자, 일단은 가장 기본은 x제곱을 치환하는 게 있고, 두 번째, 진짜 중요한 건 두 번째 거야.
이 가운데 항을 분리해서 합차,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이제 변형해서 풀 건데 우리가 앞에서 인수분해할 때는 선생님이 저 항 세 개를 네 개로 늘릴 거거든. 네 개로 늘리면서 three by one으로 이렇게 정리할 거야. three by one. 즉 뭐냐면 앞에 있는 세 개의 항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. 완전 제곱식이 되게끔 완전 제곱식. 그 다음에 아마 뒤에는 어떤 수의 제곱식의 형태가 띄어지면서 얘네들이 합차로 인수분해되는 그런 형태꼴이 있거든. 자, 그 모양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야. 자, 일단은 일 번 같은 경우, 뭐 일 번은 너무 간단하니까. 자, 일 번 같은 경우는 자, x 네 제곱 마이너스 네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. 이런 건 솔직히 치환을 안 하고도 알 수 있지 않아? 아, 이거 x제곱, x제곱 이렇게 나오겠다. 뭐 이렇게도 할 수는 있거든. 뭐 일단은 뭐 치환은 해보자. x제곱을 t로 치환해버리면 이 식은 t제곱 마이너스 t 빼기 칠십이는 영 이렇게 될 거니까 인수분해를 해서 t 마이너스 구, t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음. 자, t 원래대로 돌려주면 x제곱 빼기 구 곱하기 x제곱 플러스 팔은 영이니까 뭐 인수분해도 되지만 어차피 뭐 근, 근이 중요한 거니까 얘가 영이 되는 x값 그냥 인수분해 마저 할까? 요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삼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x제곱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둘게요. 그러면 영 되는 x는 누구랑 누구? 삼이랑 마삼이랑 제곱해서 팔 되는 거니까 제곱해서 팔 되는 거 얼마 있어? x는 뿔마 루트 팔 아이, 그치? 루트 팔 아이. 다시 뿔마 얼마? 이 루트 이 아이. 이 애들 있겠지, 그치? 그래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. 이런 거는 다른 친구들도 다 잘해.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어떤 형태냐면 이런 형태. x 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은 영. 이런 거는 이제 공부를 안 한 애들은 모른다는 거야. 안 나오거든, 아무리 해도. 그치? 뭐 크로스로 인수분해 될 그런 애들도 아니잖아. 이런 복이차식을 지금 항이 세 개잖아. 이 세 개를 네 개로 늘릴 거야. 늘리되 아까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three by one의 형태로 갈 거야. 그때 이 쓰리는 완전 제곱식이 되게끔. 자, 어떻게 가시냐면 앞에 있는 요 녀석과 요 녀석은 내비둬. 요 녀석과 요 녀석. 자, x 네 제곱하고 플러스 일은 내비둔다. 자, 니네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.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여기 가운데가 몇 x제곱이 되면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네들이 나중에는 뭐 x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일이니까 일은 일의 제곱이잖아. 일의 제곱 이런 형태로 나중에 묶일 거거든. 그럼 여기 이제 뭐 플러스가 되든지 마이너스가 되든지. 그럼 여기 가운데는 몇 x제곱이 돼야 돼? 이 엑스제곱 아니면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 돼야 되잖아. 그치? 자, 처음에 한 번에는 잘 안 돼요. 여러 번, 여러 번 해봐야지. 자, 내가 이거를 이 엑스, 자, 플러스 이 엑스 제곱으로 쓴다면 그러면 가운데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 되기 위해서 x대제곱, 이 엑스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뒤에 뭐 했어야 돼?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이렇게 바뀔 거고, 그치? 내가 만약에 여기 가운데가 플러스 이 엑스제곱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다 이렇게 둔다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을 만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이렇게 되겠죠. 위에 있는 식으로 가는 게 더 나을까? 아래에 있는 식으로 가는 게 나을까? 이 사 엑스제곱은 뭐의 제곱이야? 이 엑스의 전체 제곱이지, 그치? 그래서, 그래서 요 아래식이 훨씬 나은 거야. 이 아래식으로. 아래식이. 그러면 정리하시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인수분해하면 완전 제곱식이 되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 뒤에는 사 엑스제곱은 이 엑스의 전체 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합차로 인수분해하자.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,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이렇게 되겠죠. 자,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일단 정리할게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일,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. 얘는 영 되는 근을 찾는 거야. 여기서는 거의 대부분이 인수분해 안 돼요. 다 뭘 써야 돼? 근의 공식 쓰셔야 됩니다. 근의 공식. 그래서 앞에 거 근의 공식 쓰니까 x는 뭐 짝수근의 공식 쓰면 a분의, 그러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b-니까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. 그치? 그러면은 여기가 일 뿔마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, 이 녀석도 마찬가지죠. x는 지금 선생님 짝수 근의 공식 쓰고 있어. 짝수 근의 공식. 가운데가 짝수일 때 쓰는 근의 공식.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가운데 거 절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가운데 거 절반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, 어, 선생님 잘못됐다. 그치? 여기 잘못됐네. 여기가 잘못됐죠? 그쵸? 이가 아니죠? 왜 그랬을까? <laughs> 여기가, 여기가 일 이렇게 돼야 되겠지. 그치? 여기가 이 이렇게 되죠. 그쵸? 여기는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이. 요렇게 해서 총 일 플러스 루트 이, 일 마이너스 루트 이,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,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해서 네 개 나오는 거야. 정말 중요한 거는 여기 두 번째 거, 요 한 거 복이차식 가지고 이 쓰리 by 원으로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문제 푸는 거 정말 중요하니까 요거 꼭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.